항상 손 먼저. 손을 먼저 위로. 잘한다.
그다음 누가 할 거야? 아들 누가 할 거야? 그다음에.
오, 이성은 잘한다. 위에 잡아. 위에 이제 위에 잡아. 왼쪽 왼쪽. 옳지. 올라가고 오른쪽 잡아. 옳지. 왼쪽 손. 왼쪽 손. 옳지. 발 이제 발. 올라가 오른손. 잘한다. 잘한다. 이제 왼손 잡아. 옳지. 이야, 잘하는데. 오른손. 와우, 잘한다. 힘들면 잠깐 쉬어도 돼, 서은아. 힘들면 잠깐 쉬었다 올라가. 올라가. 잘한다. 이것도 한 9m 될 것 같은데? 7m. 와, 이서은 그냥 막 올라가네. 와, 잘한다. 야, 최고, 이서은 최고. 와우. 이야, 이서은 최고다. 벌이 엄청 많아. <gasps> 이서은 화이팅! 화이팅, 화이팅! 올라가! 끝까지 올라가는 거야, 더. 벌 너 안 쏴. 괜찮아. 얘 잡고. 잘한다, 잘한다. 고기 아파. 와, 이서은 잘한다. 엎드려 올라가. 줄 걸렸다, 줄 걸렸다. 서은아 올라가, 올라가. 그냥 올라가. 올라와서 줄 빼야 돼. 줄 이렇게 당겨봐, 이렇게. 줄 당겨. 옳지, 옳지. 와, 잘한다. 일어나, 일어나. 잡아, 줄 잡아. 줄 잡고 이제 내려오는 거야. 뛸 거야. 화이팅, 아니야, 화이팅. 저랑 똑같아, 짚라인이랑. 그냥 내려와. 와! 잘했다.
나 이제 다시 왔다.